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대한유팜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한유팜의 주가 재료와 그 다음에 모멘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대한유팜 같은 경우는요, 전통적인 바로 자원 개발, 네, 테마주로 속해 있는 종목이죠. 그 중에서도요, 해외 유전과 그 다음에 천연가스 탐사 개발 업체 관련 모멘텀으로 엮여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바로 대압류팜의 투자사인 가스피안에서 바로 BNG 광고 관련한 1생산, 네, 1000배럴 이상 생산량이 가능한 바로 원전을 다시 한번 찾았다는 부분이 부각되고 있죠. 결국 자원탐사 관련 업체가 발견했다고 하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대박이죠. 그것도 경제성과 생산성이 담보된 네, 그러한 광구, BNG 광구 발견을 통해서 현재 대류파암의 강력한 수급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술적 분석, 즉 차트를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이 현재는 매우 중요하죠. 네, 실질적으로 내가 이 종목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나와야만 결국 수익과 직결되고 이 수익과 직결되는 정보야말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필요한 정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발표해볼 추가적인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네, 추가적으로 가격대응 전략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현재로서는 추경 매수는 권장드리지 않는다. 상승이 나왔을 때 추세를 확인하고 눌림목을 공략해라. 눌림목의 조정값을 미리 주요 다반지로 놓고 대응해야 됩니다. 주식과 낚시는 유사하고요. 바로 주요 자리에서 대기한 상태에서 핵심 주요 타점만 대응하는 게 바로 낚시와 닮은 부분이죠. 그렇다면 눌림시 매수자리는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기존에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자리. 바로 9,500 구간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렇 강력한 상승 이후에 이 위로 종가가 마감했고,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을 딛고 현재 반등한 상태죠. 다시 눌림이 온다 하더라도, 바로 이 자리, 9,500 구간이 눌림 시 매수 타점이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바로 기존의 매물대가 이탈하는 얼마예요? 네, 9,000원으로 짧게 잡으셔도 무방합니다. 목표가가 중요하겠죠. 이렇게 신고가가 나온 종목의 목표가는 바로 바닥 구간과 기존의 매물대 값의 곱하기 2 네, 1대1 비중이 나오게 됩니다. 그 값이 대략적으로 15,000 이구간, 네, 15,000 이구간 네, 곱하기 해보시면 대략적인 값 아시겠죠. 1대1 대칭 의거에서 하동값이 나오는 자리 바로 1만5천 자리가 핵심 목표가라는 거. 아직 목표가는 남았지만, 현재 눌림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 그게 바로 대한유팜의 핵심 대응가격 전략이다. 라고 명확하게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면, 제가 이야기 드린 이 매수가, 복과 손절가 꼭 메모해 두셨다가, 딱한 주라도 직접 사서 매매해 보셔라. 그리고 검증해 보셔라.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보고 수익이 난다면 제 채널 계속적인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독자가 된다면 어떠한 혜택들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면 엄청난 무료 혜택들이 있죠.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에 대한 무료 사용 혜택을 드리는데 그렇다면 이 주식닥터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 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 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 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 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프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i 메타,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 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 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